수원, 용인, 안양, 경기도 남부 드론 교육의 현재와 미래. 지역별 맞춤형 프로그램으로 성장하는 드론 교육. 서론, 경기도 남부 드론 교육 중심지로. 드론은 이제 단순한 취미를 넘어 국가 자격증 취득과 산업 현장 활용까지 확대되고 있습니다. 경기도 남부 지역인 수원, 용인, 안양은 교육 수요와 인프라가 풍부해 드론 교육 활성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청소년 진로교육, 공공기관 실무과정, 성인 대상 자격증 교육까지 지역별 특색에 맞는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본론, 도시별 드론교육 특징. 수원시는 교육청과 연계한 진로 체험형 드론 수업이 활발히 진행되며 평생학습 프로그램과 공공기관 맞춤형 교육을 통해 다양한 연령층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용인시는 4차 산업혁명 관련 교육사업과 스마트 도시 재생 프로젝트 속에서 드론 코딩, 드론 촬영, 홍보 콘텐츠 제작 교육을 접목해 학생들과 일반인을 동시에 아우르는 교육을 진행합니다. 안양시는 청소년 수련관과 평생교육원 중심으로 드론 체험 실습형 교육을 확대하고 있으며 국가 자격증 취득을 위한 집중과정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국대학교 드론 아카데미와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경기도 남부 지역 교육을 통해 국가 자격증 및 민간 자격증 과정을 제공하며 수료생 전원에게 동국대학교 총장 명의의 수료증을 발급하여 신뢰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결론, 경기도 남부 드론 교육의 확산 가치. 수원, 용인, 안양 등 경기도 남부 지역은 드론 교육을 통해 청소년의 미래 역량을 키우고 성인과 공공기관 종사자에게는 전문성을 강화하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앞으로 이 지역은 수도권 드론 교육 허브로 성장하며 미래 산업 인재 양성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